안녕, 옆집 소녀예요. 제가 오늘은 바베큐 치킨 마요 롤피자를 사왔는데요. 뚜레쥬르에서 사왔는데 제가 지금 봉지를 뜯고 촬영하려고 기다렸다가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땡겨서 한 입을 먹었어요. 정말 맛있더라고요. 뚜레쥬르에서 사온 건데 너무 신선하고 너무 신선하고 맛있어요. 이렇게. 제가 이건 처음 먹어보는 건데 가격은 1,800원이고 되게 맛있어요. 처음 먹어보는 건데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먹고 싶을 때 또 먹어도 괜찮은 맛 같아요. 배가 고파서 지금 저녁 시간이거든요. 근데 배가 고파서 샀는데 되게 맛있어요. 진짜 뚜레쥬르 너무 신선해서 너무 맛있다.
너무 맛있어요. 여러분 추천해요. 안녕. 먹어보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. 고민되시다면 그냥 한번 괜찮게 식사 대용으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있는 것 같아요. 여러분 안녕. 빠이빠이.